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검기도 229억이네? 아니 얘는 심지어 8959만인데? 아, 이러면 얘네 스펙업 개마려운데? 간다 님들. 아니 성공률 30%인데 14.3%였어. 5개면은 11장 하나 정도는 복구되지 않을까? 아, 좆됐다. 그래도 골드가 좀 있으니까 일단 복구해봅시다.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네. 아, 씨발. 아, 좆됐네. No, 이럴 것 같더라, 씨발. 아. 오, 야, 10장 복구 완료. 야, 이러면 얼마냐, 데미지? <laughs> 씨발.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숫자구나, 이게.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터지면은 지금 4번 터지는 거 알지? 11증 가는데. 어? 갈게요. 고맙다. 아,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좀 붙자, 11증 좀. 이번에 실패하면 5펑이야, 5펑. 아우, 이제부터네, 미친. 오케이, 이번 증폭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아, 잠깐만, 잠깐만, 열행 고수 있나요? 아니, 열행 199억인데 이거 200억 찍는 방법 좀, 님들. 200억 비법 소스 뭐 없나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을 안 했네? 얘 200억 비법 소스 아는 사람. 마부, 흐가, 11증. 어? 마부? 어, 그러게, 마부? 얘 마부 다 안 돼 있을 텐데? 아, 미친. 비싼 거. 아이, 미친. 이것도 비싼 거. 아, 미친. 개 비싼 거. 인공신 3호 나벨이 지금 얼마지? 아우, 씨, 이것도 비싸네. 제압사격 VP 1번 한 다음에 제압사격 쿨감 강화하시면 됩니다. 그럼 200억 찍혀요. 아, 근데 스킬 돌리고 싶지 않은데. 나 이번에 도약도 뺐거든. 얘 어차피 흉찰도 안 치니까. 아, 쓰는 스킬로 하고 싶기는 하거든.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아, 뭐 없나? 뭔가 가성비로 억지로 올릴 만한 게, 아, 뭐 없나? 더 이상? 야, 레어 무기 아바타는 얼마지? 아, 아니야, 사자. 어차피 이거 언젠가 하긴 했어야 됐어. 여레인저랑 그 셰덴까지 해줄 생각은 했었어가지고. 그래, 오늘 그냥 말 나온 김에 사겠습니다. 예. 45렙이 일단은 제 기준에선 제일 높게 나와가지고 45레벨로 그냥 받겠습니다. 구매했어. 오케이. 슛! 그럼 이제 한번 봐볼까요? 우리 이제 여레인저 199억에서 얼마가 됐을까요? 두근두근. <laughs> 아, 야, 여기서 진짜 극한에 그거 없나, 모님들? 극한에 가성비 스펙업 할 수 있는 거 뭐 없을까요? 교불칼방만데 마칼자카 아시죠? 어, 그럴까요? 오, 143. 너는 그냥 바로 돌려.
144. 오케이, 이거 바로 영끌. 진짜 극한의 싹싹김치 했음. 오케이. 풀티칭호? 그거 비싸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풀티칭호 하려면 마부도 새로 해야 되잖아. 아, 지금 3천만인데 1.5%나 올라요? 아, 그래? 아, 이렇게 이미 붙어있는 거를 같이 파는구나. 3600에 1.5%. 아, 그래. 가성비 맞으니까. 이러면 된 거죠. 야, 이거 근데 속강이 얘는 6인데 얘는 왜 4예요? 이거 사기당한 거임? 아, 씨발. 아, 극마부가 따로 있는 거야? <laughs> 이 씨발 형사 새끼들 진짜. 아, 길었다 길었다 진짜. 야타카타 이 개새끼들. 아, 드디어 찍었구나 200억을. 깔끔하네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 두 새끼가 이제 문제거든요. 아, 이 미친 새끼 118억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님들? 아, 이거 120억 찍어야 돼. 이거 나 눈 돌아가서 안 돼요. 선생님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지 이 친구를 120억을 찍을 수가 있을까? 남는 고유가 있을까요? 이 친구는 야, 얘는 일단 120억 찍었어. 이러면 이번에 나온 신비한 힘의 마법서 상점에서 세트 융합서 이거를 해가지고 이거 융합서 딱 이거 분리 딱 이제 딱 때려준 다음에 이거 빼주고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해가지고 해주면은 오케이. 200억, 아 120억 딜러 입장 완료. 따다단딴 두비두밥. 오케이, 124억까지 올라왔어요. 이 새끼 하나 남았다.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새끼 진짜 얘는 근데 세포도 안 남거든? 얘가 이제 제일 문제야. 쟤도 프리티 칭호 사면 됩니다. 남은 골드 얼마야? 5,500? 프리티 칭호 말고 다른 거 뭐 없을까? 님들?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봐. 어? 야, 110? 야, 이거 업글만 하면 되네. 얘는 90개. 90개는 있지 않을까요? 어. 아, 법강이 모자르니까 법강을 채우죠. 아니, 그런 싱크빅 속속을? 아, 근데 트레이스가 이게 비싸가지고. 아, 트레이스란다. 빈티지. 그쵸. 어차피 슬라이스 임팩트 그냥 남는 스킬 포인트 아무거나 대충 준 거거든? 님들?
아니, 슬라이스 임팩트가 안 찍혀 있어요. 너무 약하면 안 찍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이걸 행오버에다가 넣으면은 찍힐 수도 있지 않을까?
A few inches later.
120억이 찍혔다고요? 엥? 아니 왜? 행오버야. 고맙다 행오버야. <laughs> 젠장. 정답은 행오버였던 거임. 고맙다 행오버야. <laughs> 레전드 사건 발생. <laughs> 그러면 이렇게 전 직업 120억 플러스를 달성을 했습니다. <laughs> 와, 오늘 방송 존나 웃기네. 아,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가 <laughs> 됐네요. 레전드.